시편 칠십사 편은 어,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은 어, 가장 먼저 위에 써 있죠. 아삽의 마스길이라고 써 있습니다. 어, 여기서 마스길은 무엇인가? 어, 이게 시편에 기록된 게 표제어가 될 수가 있는데요. 교훈이란 뜻도 될 수가 있겠고 묵상이란 뜻이 될 수도 있고 노래, 능력 있는 노래라고도 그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 의미는 어, 분명치가 않고 확실히 아는 사람들도 어, 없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마스길이라는 거에 우리가 집중하지 말고 어, 그 앞에 있는 건 어, 아삽이란 그 어, 단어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여기 이 말은 아삽의 어, 마스길이 무엇이 되었든 간에 이것이 아삽이란 사람의 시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어저께도 기억을 하죠. 시편 칠십삼 편도 아삽의 시였다라고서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근데 그 아삽이 누구였습니까? 다윗 왕 때 찬양을 인도했던, 아, 요즘 말로 표현한다면 찬양팀 리더였다는 것입니다. 어, 찬양 인도자였던 것이에요. 아, 그렇다면은 칠십삼 편도 아삽이 썼고 칠십사 편도 똑같은 아삽이 쓴 것인가? 아, 그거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 그런가? 아, 시편 칠십사 편을 보게 되면은 아, 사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이게 같은 사람일 수가 없죠. 같은 시대에 살았던 동시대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아, 그래서 아, 동명이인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 시 전체를 보게 되면은 한 사람이 그냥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쓴 것이 아니라 아, 온 나라, 온 민족에 대해서 쓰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그렇다면은 이 이스라엘이라는 아, 공동체, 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지고 바벨론에 있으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기, 시가 되지 않겠는가. 아삽이란 사람이 이것을 대표로 읽으면서 노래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아, 그러한 기도라는 것을 공동체의 시라는 것을, 개인적인 시가 아니고 공동체의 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로 잡혀왔는데, 어, 시편 백삼십칠 편도 나중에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도 어, 바벨론 강가에 앉아가지고 시온을 그리면서 그리워하면서 울었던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칠십 년도에 어, 유명했던 그 팝 어, 노래가 <laughs> 있습니다. 아, 그 바벨론 강가에 앉아서라는 그런 어, 유명한 노래가 있는데, 어, 그 노래가 솔직히는 그 그냥 그 세속적인 노래였지만은 어, 이거 시편 백삼십칠 편에 대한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그 내용은 포로로 잡혀가지고 고향을 어, 그리워하면서 고국을 그리워하면서 울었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야기가 어, 나와 있는데, 시편 칠십사 편은 또 어떤 것인가? 그 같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온 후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자신들이 포로로 잡혀온 그 처지를 생각을 하면서 어쩌다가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됐는가 하면서 애통해하는 아, 그러한 기도가 아, 되겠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을 우리가 읽다 보면은 처음부터 어떤 음, 어, 생각이 드냐면은 아, 이, 이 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던, 이 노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그들이 포로로 잡혀갔던 것은 자신들의 죄 때문에 그랬죠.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무너지고 자신들이 외국에 포로로 잡혀온 것은 자신의 죄, 자신들의 죄 때문에 그랬지만은 아, 이 순간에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아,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런 마음을 참지 못하고 외칩니다. 그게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셨나이까. 아, 이 원본에는 맨 처음에 나오는 단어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이걸 올려드리기 때문에 하나님 하면서 부르는 것이 나오는데요. 그러면서 하고 싶은 말을 할 때 가장 먼저 썼던 단어가 어, 이 한글 성경에서는 주께서 그랬잖아요. 그런데 원본에는 주께서가 아닙니다. 맨 처음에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요. 동그라미 치시기 바랍니다. 그 단어가 무엇인가? 어찌하여. 왜? 왜? 하나님께 하나님 해놓고서 가장 먼저 쓴 단어가 무엇이냐면은, 그래서 이들이 가장 하나님께 가장 먼저 하고 싶었고 강조하고 싶었던 이유, 말이 무엇이냐면 이것이었던 것입니다. 왜? 왜? 어찌하여 하나님? 왜 우리를 영원히 버리셨나이까? 자신들의 잘못을 몰라서도 아니고 죄를 인정 안 해서도 아닙니다. 하지만 자신들이 겪고 있었던 그런 상황을 계속 보다 보니까 아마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아니지 않은가. 이거는 아니지 않은가. 아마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신명기 사십삼 절, 삼십일 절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은 그의 사람들을 버리지 않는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왜 하나님, 어찌하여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나이까? 시편 칠십칠 편 이십 절을 보더라도 다른 성경에도 많이 나오죠. 하나님은 어, 우리는 하나님의 양이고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자녀 아들들인데 왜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나이까? 왜 하나님의 아들을 버리셨나이까? 시편 팔십 편 일 절에도 나오죠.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다라고 다른 성경에서도 많이, 아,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도 많이 나오는 말인데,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시는데 왜 하나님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셨나이까? 그들의 머릿속에는 또, 아, 상처를 입은 사-, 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러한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다. 그래서 외쳤던 것입니다. 일 절에 나오죠. 왜 우리를 영원히 버리셨나이까? 여기서 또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영원이란 단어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는데 영원히 버리셨다고 그들이 단정을 했던 것입니다. 지금 있는 상황에서 절대로 우리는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왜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품으시니까? 아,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위해서 진노하고 계신다고 단정을 하고 하나님께 그렇게 아, 여쭈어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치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하나님의 잘못인 것처럼, 하나님 때문에 일어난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솔직히 말이 안 되죠. 어, 이렇게 될 거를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시고 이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너희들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고, 어, 우상을 섬기지 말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들이 이제 와서 억지를 부르, 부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려가지고 우리가 이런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어, 묵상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잘못, 자기들이 다, 다 잘못해놓고 하나님한테 억지를 부리고 있구나라고서 생각이 들 수가 있지만은, 아, 우리들도 그렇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아, 아, 듭니다. 우리들도 어려운 아, 처지에 처할 때가 있는데 다시는 생각하고 싶지 않은 그러한 상황에 우리가 처할 때도 있는데 그런 일을 당할 때 우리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의 잘못을 인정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했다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 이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어쩌, 어찌하여 왜 이렇게 우리한테 그러십니까? 라고서 나한테 그러십니까? 라고서 우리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한 적은 없지 않은가요? 혹시 아, 그렇게 생각이 드신 적은 없으신가요? 한번 아, 생각을 해 보기를 원합니다. 지금 겪고 있는 일이 너무 힘들어서 아, 그래도 이렇게까지는 좀 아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을 원망한 적은 없는가요? 왜, 어찌하여, 하나님, 왜 그러셨습니까? 왜 이렇게 우리를 버리시나이까?
그런데 어, 이십, 십이 절부터 십칠 절을 보다 보면요, 이 아삽이 어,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을 우리가 어저께도 봤었죠. 어, 이 아삽이라는 사람이 어, 어, 그 안 좋게 생각을 하다가 어, 세상이 말하고 있는 선한 것이 선한 것이구나 생각을 하고 그것을 보면서 어, 세상 사람들 나는 믿음대로 잘 살고 있는데 이렇게 힘든 어, 생활을 하고 있고 어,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고 세상만 쫓아가던 사람들은 이렇게 세상에서 잘 되고 있으니 이게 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따르고 교회 나가는 것이 아, 이게 헛된 일이 아닌가라고서 아삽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 아쉬워하고 그랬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아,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선한 것, 좋은 것이 진짜 참으로 좋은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었는데, 칠십사 편을 보니까 그 아삽도 같은 어, 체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쳐다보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의 시점으로, 관점으로 다시 보게 되니까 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십이 절, 어떻게 보면 십이 절이 어, 시편 칠십사 편의 핵심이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옛적부터 나의 왕이셨습니다. 라고서 어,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라. 어, 위대하시고 권위가 있으시고 능력이 있으시는 나의 왕이다 라고서 어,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라고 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어, 구원을 베풀어 오셨고 앞으로도 그러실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고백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 칠십사 편의 핵심이 주는 나의 왕이시요라고 고백하는 그 아삽의 고백이 또 이스라엘의 고백이 되는 줄로 어, 믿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아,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왜 그러셨습니까? 왜 우리를 버리시나이까? 라고서 말을 하다가 하나님을 쳐다보니까 하나님이 어떠하신 하나님인가를 깨닫게 되었던 것이에요. 그러면서 그 이전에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십삼 절을 보니까 주께서 능력으로 바다를 가르셨고, 아, 홍해의 때를 기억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셨고, 십육 절을 보니까 낮도 하나님의 것이고 밤도 주의 것입니다. 낮과 밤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는 것을 다시 보게 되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을 우리가 아, 보게 됩니다.
아, 우리가 앞에 있는 문제들만 보게 되면은 당면한 아, 어려움과 고난만 우리가 보게 되면은 우리들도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납니까? 그런데 우리가 눈을 들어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곁에서 우리의 왕이 되셔가지고 역사하고 계시는, 일을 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보게 되는 줄로 어, 믿습니다. 어, 우리가 마음이 답답해가지고 낙심될 때 눈을 들어 하늘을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보게 되고 주는 나의 왕, 주가 나를 다스리신다라고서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당면한 문제와 어려움, 고난과 아픔, 이렇게 우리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려움만을 바라보면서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어려움과 고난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팔 절과 이십삼 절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어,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아삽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을 합니다. 아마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을 어, 기억을 하지 않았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면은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하지 않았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께 들어와 순종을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 신명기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기도를 합니다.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한다는 것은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의미가 되겠는데, 그래서 십구 절에 이런 기도를 합니다. 주의 가난한 백성들을 잊지 마소서. 가난한 백성들, 우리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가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가지신 능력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이십일 절을 보니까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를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쁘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아, 보게 됩니다. 아, 시편 칠십사 편을 우리가 보게 되면요, 다른 시편하고 좀 다른 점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노래할 때도 그런 적이 있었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서 아, 그런 적이 있었지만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다가 성령님께서 마음의 감동을 주셔가지고 하나님께 나중에는 원망하다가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시편 칠십삼 편은 그냥 이렇게 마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무런 응답도 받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라고서 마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나라는 망하고 성전은 무너지고 불에 타도 하나님은 아직도 살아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고 비록 상황은 안 좋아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그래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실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그 역사를 통해서 이 시편 칠십사 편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셨다는 말씀이 없고 이들은 계속해서 하나님한테 구원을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으로 마치게 되지만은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셨고 다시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다시 옛 성전을 다시 한번 재건하게 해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는데요. 상황은 힘들고 어려워도 그래서 우리가 당장 오늘 원하는 그 도움을 우리가 구하 받지는 못한다고 생각을 들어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을 것이고 지금은 내가 그 어, 응답을 받지 못하고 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나는 기도할 것이다 하고서 하나님을 하나님께 매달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에서 지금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시편 칠십사 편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공부했습니다. 하나님, 칠십사 편을 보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비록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기도하는 것에 대한 응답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을 깨닫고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올라가는 그 기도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